다음 여섯 번째로 전례 단체, 관련된 단체는 무엇이 있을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나중에 사목 단성에 대한 얘기를 할 때도 도움이 되는, 또 연결되는 부분인데요. 전례를 하면은 성직자와 신자만 있다고 보시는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도움이 필요합니다. 미사를 집전하기 위해서 뒤에서 도와주시는 분들은 대부분 제대회와 헌화회가 있어요. 헌화회는 제단을 주로 꾸며주면서 그날 미사의 의미, 그 주간의 복음의 의미 혹은 그 전례 시기의 의미를 드러내도록 노력해 주시고 있고요. 제대회 같은 경우는 미사 안에서 성직자가 성찬의 전례를, 미사를 집전하거나 혹은 성사를 집전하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도구들을 미리미리 준비해 줍니다. 물론 신부님 혼자서 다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제대회가 안 없으면 아까 말했던 그 수많은 도구들을 제대로 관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그래서 본당의 제대회가 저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기도가 많이 필요한 단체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 미사 안에서 이제는 신자들과 함께하는 데 있어서 미사를 도와주는 분들이 계시죠. 뒤에서 음악적으로 도와주신 분들은 성가대, 반주단, 밴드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미사는 노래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지만 미사에 노래가 있으면 미사에 사람들이 더 많이 집중할 수 있겠죠. 물론 미사에 집중하지 못하고 노래에만 더 신경 쓰게 만드는 것도 잘못된 거지만 사람들이 미사에 더 집중하고 의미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성가대 혹은 성가대가 없으면 선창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매 미사 때마다 반주자들은 미사의 의미에 관련된 노래들을 반주함으로써 신자들이 마음의 준비를 할수록 도와주게 되죠. 청년미사나 중고등미사 때는 주로 밴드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노래가 아닌 다른 외적인 부분에는 해설단이 해설하시는 분께서 전례 흐름을 리드를 해주시고요. 물론 엄밀히 말하면 신부님 혼자서 다 할 수 있는 거지만 이 해설자와 독서단, 복사단, 성체분배단이 있으면 미사가 훨씬 더 수월하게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신자들이 함께 참여한다는 의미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독서단은 주로 말씀전례 때 성경을 낭독하는 1독서와 2독서를 낭독하는 역할을 해주시고요. 복사단 같은 경우는 신부님 양옆에서 미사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내용들을 도와주게 됩니다. 예를 들어 신부님이 뭔가 미사 때 물건이 빠졌다 했을 때 무엇을 가져오라고 하면은 복사단이 조용히 가져오게 되죠. 마지막으로 성체분배단 같은 경우는 성체분배권을 임시로 부여받아서 일정 기간 동안 받아서 미사 때 성체분배를 돕는 봉사입니다. 우선순위가 있긴 해요. 사제가 우선이고 시종직을 받은 신학생, 그리고 수도자, 그 다음에 성체분배자 이런 순서가 있긴 한데요. 중요한 것은 미사 때 성체분배를 할 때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입니다. 물론 규정상에서는 사제가 직접 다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이렇게 많은 단체가 있는데 엄밀히 말하면 신부님 혼자해서 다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신자들이 보다 전례에 깊숙이 참여하고 신자들이 전례에서 의미를 더 느끼게 하기 위해서는 이 많은 분들의 도움이 필요하죠. 그래서 미사를 한 대 더 만든다는 것은 굉장히 조심스럽게 지켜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신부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미사 한 대가 더 생기면 여기 숫자로 볼까요? <laughs> 제대에서 한 명 더 필요하겠죠. 물론 헌화에는 보통 주일에 한번 차리고 평일은 그대로 쭉 두는 편이라서, 하지만 그래도 중간중간에 관리를 해주니까 필요하지만 일단은 여기서 째고요. 또 반주하시는 분이 필요하죠. 선창자 혹은 선창자가 필요할 경우가 있겠죠. 네, 평일미사 때는 선창자가 없어도 될 경우가 많으니까 일단 이걸 빼도록 합시다. 해설자 필요하죠. 독서자 필요하죠. 복사단 필요하죠. 그러면은 미사 한 대가 생기면 최소한 봉사자가 6명에서 8명 정도가 필요하게 돼요. 그러면 결국 그 미사에 10명이나 12명 정도밖에 안 온다. 그러면 그 중에서 반 이상이 미사를 준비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했을 때 미사를 한 대 더 만든다? 이런 것들은 굉장히 조심스럽게 봐야 합니다. 오히려 봉사자들을 더 지치게 만드는 일이 되거든요. 전례에 참여함으로써 더 깊은 신앙을 잘하기보다는 전례에 참여하는 것이 하나의 노역, 일처럼 느껴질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제가 많아진다고 미사가 많아져야 된다. 그건 저는 반대하는 쪽이에요. 오히려 미사는 그대로 숫자를 중요하되 미사를 늘리기보다는 미사로 신앙 교육을 위한 시간을 더 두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아무튼 전례 관련된 많은 단체들은 미사에 보다 깊이 들어가고 그 미사의 의미를 더 느낄 수 있게끔 도와주기 때문에 전례 단체에 활동하는 것을 저는 굉장히 적극 권장하는 편입니다.